공연 잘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정초부터 이렇게 피가 선혈이 난무하는 극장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축복받으십시오. 자, 제가 커튼콜을 잠시 멈춘 이유는 지금 방금 이 공연으로 우리 저기 저 두 흡혈귀들이 서울에서의 마지막 공연을, 물론 부산과 대구에서 멀지 않아요. 우리에겐 KTX와 SRT가 있습니다. 멀지 않습니다. 부산과 대구 공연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서울에서의 마지막 공연을 했기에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워서 짧게나마 우리 두 배우분에게 마지막 인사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작은 흡혈귀 말씀해 주시죠.
짧게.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이 자리에서 뮤지컬 배우 유승우라고 합니다.
예?
일단 너무 고생했고 대단하다는 말이 좀 어울리는 저희 앙상블 분들과 네, 이 무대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가 회식을 몇 번 안 했는데도 이렇게 한 분 한 분 대화해보면 진짜 되게 꿈 하나 가지고 열심히 달리시고 다들 이렇게 낭만적이신 분들이 있나 <laughs> 싶은 생각이 엄청 들거든요. 이런 낭만적인 분들이 하는 멋진 공연에 또 일원으로 와주신 관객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두 달 동안 감사했습니다. 저한테 여러 동생들, 선후배님들, 형님들, 누님들 이렇게 귀감이 돼주셔서 감사하고, 네, 즐겁게 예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큰혈귀님, 큰혈귀님 한번.
네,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 일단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저는 뮤지컬을 한 작품 한 작품 할 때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뭔가 하나의 저의 삶이 이제 지나고 나면 전생이 되겠죠. 네, 하나의 전생이 생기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이번에도 역시 우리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선후배님들과 함께 여러분들 앞에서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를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기쁘고요. 내일까지도 뭐 큰 사고 없겠죠?
제가 주관하나요? 큰 사고?
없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폭탄도 심고 막. 예.
아, 예.
<laughs> 어쨌든 네, 너무 안전하게 이렇게 잘 와줘서 너무나 기쁘고, 여러분들 이 뮤지컬 드라큘라 많이 보셨죠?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하면서 너무나 좋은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널리 널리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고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실 수 있죠? 네. 하실 수 있으면 박수 한번. 좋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의 명 MC 이건명님의 마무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큰 흡혈귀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오늘 저녁 공연, 내일 2회 공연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집에 바로 가시지 마시고 식사하시고 다시 이 자리로 모이는 걸로. 네, 내일도 오늘 푹 쉬시고 내일 이 자리에 다시 모이는 걸로 믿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농담이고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 자리 메꿔주셔서 항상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저희 마지막 인사 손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